안녕하세요. 크로스디자인입니다. 지금부터 성모 요양병원 이번에 의료법인 1호 의료재단으로 변화가 되면서 리뉴얼을 지금 생각하고 계신데요. 저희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저희가 꼭 필요한 부분들만 직접적으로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제안 동영상을 보시기 전에 크로스디자인의 표준 제안 2016 동영상 파일을 먼저 꼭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성모요양병원은요, 홈페이지가 보시게 되면 PC 기반입니다. 그래서 브라우저 줄여줘도 이렇게 그대로인데요. 저희 크로스디자인이 제일 강조하는 반응형 웹사이트를 기준으로 해서 모바일에서도 잘 연동될 수 있도록, 그리고 홈페이지를 모바일과 PC를 따로 나누지 않고 두 개를 동시에 같이 관리할 수 있는 형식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홈페이지 제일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바로 검색 엔진 최적화 부분인데요. 보시면 성모 요양병원 홈페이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만 있고요. 나머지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씀이냐, 저희가 표준 제안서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크로스디자인이 만든 홈페이지를 한번 보죠. 여기 보시면 오아시스라는 동물병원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header를 열어보면 여기에 이렇게 꼭 필요한 컨텐츠 영역들이 모두 다 아주 세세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에 검색 엔진에서 검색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이 세팅이 완료되는 건데요. 이런 것들이 철저하게 다 크로스디자인을 매칭해서 해놓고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또한 모바일 홈페이지를 따로 관리하는 게 아니고 PC와 모바일을 이곳에서 동시에 같이 관리하게 되는데요. 보시죠. 브라우저가 줄어듦에 따라서 컨텐츠가 변화되는 게 보이십니까? 크로스디자인은 그동안 이 분야에 있어서 굉장한 진일보를 했습니다. 현재 4년 이상 반응 웹사이트를 100개 이상 개발을 한 경력이 있기 때문에 어설프게 반응형 웹사이트를 한다는 업체들과 비교를 불가합니다. 저희가 <laughs> 자랑하는 부분인 것이고요. 요즘 특히나 반응형 웹사이트를 우리도 합니다 라고 하는 에이전시들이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만, 반응형 웹사이트를 해봤는지 잘하는지 전문가인지 그거를 꼭 따져봐야 됩니다. 그래서 해당 회사의 포트폴리오를 꼭 확인하십시오. 반응형인지 아닌지. 그래서 요즘 저희한테 의뢰 들어온 업체들 중에서도 고객사 중에서도 10% 이상이 다른 데에서 반응형 웹사이트를 진행하다가 중간에 계약이 파기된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꼭 검증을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컨텐츠에 대한 요소들, 그 다음에 병원의 소개 페이지부터 그냥 글을 주신 대로 안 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디자인 베이스로 사이트를 만들 수 있는 디자인 베이스 회사라는 거를 저희 크로스디자인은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양병원이라면 따뜻하게 정말 품어줄 수 있는 요양병원의 느낌, 그리고 체계적인 서비스, 그 다음에 정말 환하게 웃고 있고 정말 마음 편하게 머물 수 있는 요양병원에서, 요양병원 시설에서 계속 계신 그 어르신들의 모습들, 그런 모습들이 잘 표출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소셜 네트워크에 있어서도 어떻게 연계해서 해야 될지에 대한 것도 크로스디자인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블로그에 대한 교육 부분도 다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로스디자인은 철저하게 디자인 베이스 회사이면서 철저하게 검색엔진 최적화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료 광고로 네이버에 많은 비용을 소모하시는 부분들까지 아끼드리는 것이 크로스디자인의 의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크로스디자인이 말씀드릴 수 있는 사이트들을 3개만 일단 제안을 드리면, 보시는 한의원고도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고요. 병원의 성격에 맞게끔 디자인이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컨텐츠 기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보시게 되면 자, 이미지에 대한 요소도 필요한 것들은 크로스디자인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병원에 맞게, 여기는 젊은 의사 선생님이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을 좀 더 강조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성들을 상대로 하는 병원 같은 경우엔 이와 같은 형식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실시간으로 상담이 가능하겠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로 접속을 한다면 우리 어머니를 모시고자 하는 병원을 찾고 있다라고 했을 때, 자, 이렇게 나와지게 된다라고 하면 모바일에서도 실시간 상담하기가 이와 같이 다 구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전화도 모바일에서 이 번호 누르면 바로 전화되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다 저희가 구현이 되게끔 다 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구성안을 저희가 제안을 드렸습니다. 이 베이스에서 사이트가 잘 만들어져서 많은 요양병원에 오시려는 분들이 믿고 병원을 선택할 수 있고 전화가 올 수 있도록, 그리고 검색이 잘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